아, 유튜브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소박한티비입니다. 자, 오늘 오랜만에 이제 밭에 올라 봤는데, 어, 이거는 이게 케일은, 어, 서리를 맞고도 이렇게 자라나고 있네요. 어휴, 아주, 어, 보이시죠? 아주 이게 튼실하게 뭐 이렇게 서리를 맞고서도 이렇게 어휴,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나 이거 다 이게 죽은 줄 알았더니, 아니 그게 아니고 이게 아직 파릇파릇하게 아직 아직까지 이렇게 뭐 비닐이나 이런 거 씌운 것도 아닌데 아주 이게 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와, 대박입니다. 와, 진짜 어, 잘 자라고 있죠. 아이고, 좋습니다. 자, 이제는 화려했던 그 취나물꽃도 이제 다 이제 다 사라져 가고요. 예, 아, 아시다시피 밭도 이제 썰렁합니다. 썰렁하고, 먼저 보면 이 배추도 아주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. 음, 이 배추 죽은 줄 알았더니 잘 살고 있고, 음, 잘 살고 있습니다. 자, 위에 밭에 올라오니까 이제, 어, 그동안 저와 동고동락했던 이제 꽃죽대도 다 사라지고, 어, 그 토란도, 여기 있던 토란짜리 토란도 이제 다 이렇게 다 베어버리고, 어, 도라지 꽃도 이렇게, 도라지도 이렇게 사라졌습니다. 근데 이거 아직 요 그 쪽파는 아직 이렇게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네요. 이렇게 음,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오시면은, 어, 어디에다가 마늘을 심어놨는데 아직 싹은 올라오지 않고 있어요. 음, 그래서 내가 이렇게, 어, 나무잎으로 덮어놨는데, 음, 싹은 아직 올라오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어, 아래도 마찬가지로, 음, 이렇게 제가 좀 심어놨는데, 음, 아직 싹은 아직 올라오지 않고 있습니다. 음, 자, 오늘 오랜만에 올라와 가지고 뭐 이렇게 촬영을 해 봤는데요. 어, 참 어떻게 생각하면은 좀 아쉬운 점도 많고 더 잘 이렇게 할 수도 있었는데, 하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뭐 내년에 뭐 또 이렇게 잘 하면 되겠죠. 뭐. <laughs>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올라와서 간단하게 한번 촬영을 해봤고요. 어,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이렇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시청해 주신 분께 상당히 감사드리고요. 어, 또 이렇게 좋은 영상거리가 있으면은 촬영을 해서 틈틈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